그렐라는 스트리머 투네이션 제작자가 렐 사촌동생 이름이 민재인데 거꾸로 해서 재민이라고 말하면서 초딘 대명사로 잼민이, 재민이 그러는 거야.
근데 그 예전에 지오디 지오디 그 애 키우는 거 할 때 있잖아. 걔 이름도 재민이 아니야? 그래서 재민이 된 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그것도 재민이긴 한데. 아, 그거랑 상관없어? 아, 그래?
그 아이도 재민이이긴 한데 원래 재민이가 시초가 된 게 레릅이라는 스트리머 사촌동생 이름이 민재인 걸 거꾸로 말해서 재민이라고 한 것부터가 시초라고.
아, 시초가 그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아들었어. 알았다.
Thank you for following.
팔로잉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for following.
와, 이미 방탄 차량이 있다. 아, 이미 있다. 같은 생각을 한 애가 있었다. 야, 정신 안 차려? 어? 이 녀석이 말이야 이거. 어? 방탄 형님 앞에서 총을 쏘고 있어. 따끔하게 혼날라고. 또? 아니 또야? 또 준다고?
별거 다 있네. 마시나 다녀오자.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안 맞추 즐겁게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소리 울려. 음, 음, 음. 따단딴 따단딴딴딴딴딴딴딴딴 도도로. 오! 오! 수류탄! 오! 멋있어! 그런 센스 플레이 좋았다. 음, 음, 안 가. 수류탄 그냥 던져라. 응, 수고. 응, 허공 수류탄 개꿀. 따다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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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따다다다단. 너 안 아프냐? 걔 경기지 막 사망했는데? 너도 사망했네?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사회 가서 죽어줘. 음. 따단 따다단 따다다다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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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에요 저기! 저기 있습니다! 너 쏜 거 후회할 텐데. 너 위치 들통나면서 쏠만 하냐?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에요 저기! 저기에요! 저 빨간색! 저기입니다! 네, 저기에요! 바로 도망가지요? 쏴보지만 불안한 마음은 감출 수가 없어요. 저것 때문에 뭔가 좀 압박감이 느껴지거든요. 솔직히 압박감이 안 느껴지면 사실이야. 아니 거짓이야. 어, 수류탄. 오, 샷발 너무 좋고. 엄폐물에 꼭꼭 쏘있네. 응, 내렸어. 아! 아! 야, 미친놈아 어디가! 다다다다단. 불나요! 불나요! 어, 저기 하나 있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친구 잘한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쏘! 이지! 이지!